우와. 다섯. 우와. 살아있니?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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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? 키리, 키리. 어! 우와. 와, 씨, 이거 뭐야? 수완! 우와! 우와! 안녕하세요. 캡틴 플레임입니다. 오늘의 방송, 멋들어운 손동과 함께하는 멀티플레이 엘리코 마이 커즌.
리코입니다.
예, 그렇대요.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뭐야, 한 시간 늦었네. 거의 한 50몇 분 늦었죠 지금. 50, 54분? 세상에. 아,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<laughs> 바이오스가 갑자기 블루 스크린 터지면서 바이오스가 다 날라갔어요, 설정이. 그래갖고 키보드랑 마이크 세팅이 지금 상태가 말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뭐 어떻게든 한번 해보죠. 제발 제발 잘 돌아가길 바라면서 좀만 버텨줘. 로사님 개파. <laughs> 지각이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, 이놈의 바이오스. 아, 이게 그 크롬을 여러 개 틀어놨더니 그 블루 스크린 뜬 것 같아요. 재부팅 딱 하는 순간 블루 스크린이 딱 뜨더라고요. 왜 그 이상한 이모티콘 같은 거 나오는 거 있잖아요. 그게 뜨더라고요. 그거 뜨면서, 응?
이게 뭔데?
그 뭐지?
이게
그냥 블루 스크린 말고 약간 하늘색 화면 딱 뜨면서 이상한 이모티콘 같은 거 뜨고 뭐가 뭐 해서 뭐 충돌했습니다. 이런 비슷한 거 메시지 나와. 그런 거 떴음. 그런 다음에 바이오스가 완전히 그 싹 다 초기화 됐더라고요. 이게 크롬이 램을 독식하다가 결국에는 폭식을 하게 돼버린 그런 현상이 아닌가 싶어요. 아, 램 증설했는데도 왜 이래.
더킨즈님 어서오세요 캐파.
CPU가 딸려서 그런가? 아무튼 배포 현상금 추가되었습니다. 도스자그라스랑 용결정의 땅 구성. 도스자그라스? 용결정의 땅. 아, 잠깐만. 오늘 이벤트 그거 있지 않나? 도스자그라스 구성 있지 않나?
수자그라스?
아하, 이벤트에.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오늘.
기다려봐. 기다려봐봐. 기다려봐.
왜 이렇게 렉 심하지?
왠지 오늘 이벤트라서 이벤트 그 풀린 게 있을 것 같은데.
어,
오늘 이벤트가 별로 없어요.
투기장에 하나 있어.
덕진자님 어서오세요.
독수자그라스랑 캐쿠케랑
캡터.
그 고무공.
아, 공우. 구성이야?
어?
구성이야, 구성? 9개?
아니, 이거 사성이야, 이거.
저런. 저런, 저런. 루세님, 리코리코칭 리하라고 하셨네요.
리하야.
리하. 야, 왜 이렇게 렉 심하지? 이벤트도 안 하면서? 막 렉 심한 척 하기는. 이벤트도 안 하는 주제에. 자, 집회구역. 이게 그 이벤트 쪽에 그 도스자그라스가 장식주 떨구는 그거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? 아닌가? 잠깐 이벤트 볼게요. 퀘스트 받기. 퀘스트 받기에 이벤트. 예. 아, 아니네. 무질서한 자에게 내일은 없다. 이거 바젤 역전 잡는 거 구성짜리 있네요. 이게 용결정 땅이기도 하고 구성이라서 배복해 두 개를 동시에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그거네요. 님 하실?
뭐, 한번 해봐.
구성. <laughs> 아, 역시 진짜 이거 옷을 진짜 잘 뺐다니까? 옷이 이거만한 옷이 없어.
어이, 콜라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입을 것 같은데, 이거.
그도 클로버에?
응? 그, 공주사 못 봤어? 캡콤?
아, 나 오늘 못 봤어. 뭐지? 아, 나 이벤트 퀘스트 그것만 보니까. 근데 PC로 한대? 플스 아닐까?
아니, 플스 저번에 했잖아. PC방에 나오는 거야.
아, 그런 거야? 오, 안 나올 줄 알았는데, 와. 대박. 뭐 준비할 거 없지. 뭐 잡아야 된다든가.
어, 그냥 하면 되네. 하면 되겠지, 뭐.
아하. 어디 보자. 헌터 노트. 몬스터 도감. 에, 바제리. 바제리, 바제. 바제, 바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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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해보니까 바제 맨날 등장해가지고 좀 이렇게, 이게 도감을 한 번도 찾아본 적이 없네. 맨날, 맨날 자꾸 와갖고 땡강 부리니까.
<laughs>
번개에 약하죠, 번개. 아, 어쩔까?
이걸로 가볼까? 아, 좀 이게 좀 필요한 게 약간 불안하긴 한데 이거 한번 해보죠. 이거. 어허. 그래, 이거 한번 해보자. 간파 레벨 7, 귀마개 5, 기절 3, 슈퍼의 힘 3, 약점 특효 3, 체력 증강. 좋아, 이거 한번 해보죠. 잘 돼 있나? 오! 아, 달인주가 간파구나. 간파, 간파, 간파. 역시 엠프리스 외에는 좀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오케이. 아이템 교체. 님 세팅 다 했음?
오케이.
오케이, 나 밥만 먹고. 요즘 식사에 대해서 좀 더 배워보고 있어요. 식사. 식사에 뭐 공격력 대 속성 대 뭐 이런 거. 공격력 대 연마술, 낙법술, KO술, KO술? 식사. 아, 저 고기 맛있을 것 같다. 자, 그러면은 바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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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젤. 9성짜리 바젤. 이게 몇 개더라? 한 네다섯 개 있을 거예요. 그럼 무질서한 자에게 내일은 없다. 바젤 기수 사냥, 대단장, 용결정의 땅에 하늘을 나는 악동이 나타나서 또 말썽이 일어날 것 같은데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일단 조사하자. 헌터랭크 포인트에 보너스를 준대요. 요쯤에 있지 않을까? 티켓 사용. 저거 역전왕 조라마그다라오스는 할 게 못해 진짜. 넘나 지루한 거.
<laughs> 그거는 진짜 감이 와.
사람들 아니 사람들 다 욕하던데? 빨리 털어버리라고? 그냥 빨리 끝내라고. 그래서 다시는 하지 말라고.
나는 끝냈어.
나도 끝냈어. 그 뭐지? 어떤 사람은 그거에 대해 왜 그 뭐지? 복장 중에 왜 그거 있잖아. 그 보상 더 주는 거.
뭐? 음.
그거를 이제 조라 잡은 다음에 막판에 옷을 갈아입고 조라를 딱 잡았대. 그러니까 티켓 한 번에 4장씩 나오고 그랬다는데?
아, 그거 격원 세트?
그건가 봐.
쩔더라, 그거 얘기 듣고. 와, 그 생각을 못했지, 왜?
있기는 해? <laughs>
근데 순서로 따지면은 어크랑 스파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그지?
스파는 왜?
스파도 콜라보 했다는데?
그건 예전 일 아닐까?
그니까 그거. 아, 스파.
아이고야, 귀 아파라.
무슨 일이야? 아, 귀. 난 또. 요?
아이고야, 오랜만이라 헷갈리네.
써? 누구시죠?
네.
장. 오. 아, 이거 방풍 안 돼 있네, 젠장. 고르죠?
아이고야.
오! 아, 역전이라서 패턴이 묘하게 다르네. 묘하게, 묘하게 다르죠? 오, 오, 위! 아!
어휴, 어휴.
으악! <laughs> 뭐야, 이거? 오, 폭탄 너무 세! 귀리 안 돼! 와, 겁나 세네. 거의
우와, 뭐야, 이게 뭐야, 뭐야.
한 큐에 갈 뻔했는데? 와, 폭탄 터지는 저 비늘이 엄청 많이 나와요. 개수가 장난이 아니야. 우와, 이거, 에이, 개수 봤어? 장난 아닌데?
와, 뭐야.
우와!
아,
아니, 개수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에라이.
아이고야, 이거 못하네.
단차치 그냥 채우면 돼. 어?
응.
나도 쐈는데. <laughs>
아, 나 놓쳤어.
아, 역시 머리가 약점이 아닌 놈은 거의 없지. 벌써 일어났어. 뭐야? 장타, 이 자식.
아이고야.
난리 났죠? 야!
와.
커맨더루드님 어서오세요.
오! 오! 비늘이 다시 빛나기 시작했어.
커맨더루드님 어서오세요.
탔다! 오케이.
잘했어, 잘했어.
역시 손거미가 타줘야겠지. 간지럽죠? 간지러운데 떨어뜨릴 수가 없어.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 같은 거지. 저한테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죠? 아, 어? 근데 유실물 같은 거 막 떨어지는데 뭐야? 아까부터.
난 아닌데?
나도 아닌데?
어.
어? 누웠다! 뚝!
뚝배기!
탁! 아! <laughs> 등 긁어주는, 그쵸? 와, 예리도 안다는 거 너무 좋다. 유실물 아까 여기 막 있었는데? 없다! 제가 아까 먹었나봐요, 이미. 오케이. 아, 위로 올라왔어. 이런 귀찮은. 이따 올라가서. 오! 오! <laughs> 오! 착지. 아! 아니?
와, 진짜 뭐하는 짓이야, 나.
아니, 여기서? 내려오세요.
여기 파괴.
오, 나이스.
안 돼!
엽.
아, 알았어.
단차로 피했죠? 왜 안 맞아? 오! 오, 나이스!
바나나나나님 어서오세요.
이 녀석, 날개 쭉지가 그렇게 좋니? 그렇게 좋아? 이 녀석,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. 요? 아, 역전이어서 그런지 역시 패턴이 뭔가 신기하네, 뭔가.
안 돼! 오, 피했다! <laughs>
오.
아이고야, 다.
배가 슈퍼마리오인 줄 알아. 겁나 점프해.
대체 어디 가냐? <laughs>
몰라.
가자. 비늘. 그지 같네. 반짝이는 비늘을 조심해야겠죠? 나이스!
오, 예.
오! 님 나랑 동시에 때린 거 봤어?
이것이 바로 팀워크.
어허. 오! 피했다. 오. 큰일 날 뻔했죠?
아이고, 멋있다.
맛있다!
으.
안 보여. 나 어디 갔어? 나 얘 밑에 깔렸어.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
<laughs>
아, 밑에 비늘이 있었구나. 왜 이렇게 아픈가 했네.
아이고야, 또 시작이네, 이거.
밑에 비활성화되어 있는 비늘이 깔려 있었죠? 됐다. 오, 자자.
오. <laughs>
나이스!
오케이.
아이, 갇혔네, 이년. 그래도 여기도 나름 약점 비스무리한 것 같으니까.
아이고야. 야, 죽어간다, 죽어간다, 죽어간다.
오케이. 꼬리가 짧아서 피했죠.
오야,
아야. 되게 아프다. 는 뻥이고.
뭐야. 가지마!
Nice!
그렇지.
<laughs> Nice!
굿.
아주 그냥 순조로워요. 바젤기우스 꼬리 어딨어?
어디에 있을까?
으아! 여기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. 아, 렉 걸려, 뭐야?
<laughs> 뭐야?
뭐임? 오! 오! 오!
어?
<laughs> 폭린형의 복! 나이스!
누구인가?
나다! 이 나다.
<laughs> 누가 보스를 내는가?
<laughs> 바로 나다. 이것을 또 제가 해냅니다. 폭린형의 복. 아주 좋구만. 내속주. 어? 속성 피해 내성 스킬. 와, 드디어 내속주가 생겼네요. 좋아, 이러면은
저놈의 머리에 아주 복이 깊구만.
<laughs> 좋아요. 와, 장식주도 잘 나왔고 대박이에요. 완전 좋아. 로그인 보너스. 오케이, 됐다. 자, 지금 일단 방금 걸로 아마 배포캐 중에 두 개를 동시에 했을 거예요. 용결정의 땅이랑 뭐였지? 그 구성짜리 퀘스트. 아, 왜이래.
이걸로 하자. 엽. 잘은 모르지만 키린 있는 걸로 이렇게 하고. 아, 디자인이 참 매력적이라니까. 그리고 식샤를 해야겠죠? 식샤. 공격력태, 연마술, 오뚜기술, KO술 해야겠다. 아까 보니까 툭툭툭 하다가 이렇게 그냥 쓰러져 버리고 그런 게 아까도 KO술 있는 식사를 했거든요. 아마 그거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. 자, 님 받을 거임?
그러니까?
나 따라 그거 갈게. 이벤트. 오늘 나온 거네. 구성짜리 방금 그거. 역전 걔 뭐지? 바질은 맛있는 거지?
배고프냐?
아, 밤 되니까 또 이러네. <laughs> 밤이 되니까 또 이러죠? 이게,
밤이 되었습니다.
마피아는 <laughs> 고개를 들어 서로를 확인해 주십시오. 준비! 오! 카메라 위치가? 밤이 깊었네. 아, 이거 라디오에서 많이 들었는데, 군대에서. 이 밤에 취해, 술에 취해, 흔들리고 있네요.
캡틴 배 노래방인가?
아니야. 루세님이 그거 딱 알려주셨어, 지금. 가사를 딱 써주셨어. 그래갖고 나 생각난 김에 불러봤어.
아, 그래? 바제기에서 위에 있는데 어떡할까?
위에 있다고? 어디?
아니, 그 위에 있는 게 아니구나. 거기에 있구나. 왠지 거기 있을 것 같은데?
어디지?
아래 수정 있는데.
아하, 난 아직 안 보여. 나 조사 레벨이 좀 낮나봐. 아, 거기 수정 떨구는데?
어,
오케이, 나는 이쪽으로 그냥 쭉 직진할게. 여기 흔적 지금 뜬 것 같거든? 살짝.
흔적이 살짝 떠?
그거 왜 완전 뜨면은 위치까지 확인되잖아.
날라갔어. 에이, 날라갔어. 에이.
갔다. 온다, 온다, 온다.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. 아, 가버리네. 젠장, 너무 멀리 가고 있어. 아, 위로 올라왔어요. 다시 위로 올라왔어.
에이.
<gasps> 어디까지 올라가지? 쭉 올라가는데 그냥? 와, 저거 뭐야? <gasps>
이건 아니지.
와, 아니 둥지 그냥 끝까지 쭉 올라왔어요. 뭐 이렇게 꼬이냐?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돌멩이 줍지 말고 그냥 떨궈버릴 걸 그랬다. 되는지 모르겠지만.
그래, 여기서 대기 타자. 아, 귀찮아, 올라가게.
그래 그래. 오겠지 뭐.
그러면서 우리는 한 가지 해야 할 일이 있다.
뭐죠?
그것 다 바로 댄스지.
아, 그렇군. 제스처. 참, 그게 뭐더라? 무슨 댄스야 그거?
박스, 아니, 박, 아, 몰라. 아무거나 해.
아, 이런 엇박자 됐어. 됐다. 아, 아니야. 지금이야. 그렇지! <laughs> 딱 맞죠? 쟤 오는데?
간다.
내려간다. 아예 내려갔는데? 쟤 무시하고 뭐 어디까지 가는 거야?
내가
너무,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?
가자.
엽.